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패가 돼서는 흑의 실패가 되어 있고요. 먼저 흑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수는 네, 물론 여기서 백이 있는 다음 흑이 자리에 늘고 백이 자리에 먹어쳐서 패가 되지만 네, 여기서 백은 이 번 자리에 있질 않고 네, 이곳을 두게 됩니다. 네, 흑이 백 한 점을 따냈을 때 백도 흑 한 점을 따내면 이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수는 실패가 되겠고요. 흑이 이곳을 먹어치는 수는 백도 이곳을 먹어치게 됩니다. 흑이 백 한 점을 따냈을 때 백도 흑 한 점을 따내서 이 백이 살아가게 되고요. 흑이 삼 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쪽 백을 따낸 수는 백이 쪽을 단수치게 됩니다. 흑이 백 한 점을 따냈을 때 백도 흑 두 점을 따내서 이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자리 먹어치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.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을 가만히 누른 수가 되겠습니다. 백이 이곳을 막게 되면 흑은 먹어치게 됩니다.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잘 찍게 되면 이 백이 잡히게 되어 있고요. 백이 이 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곳을 잇는 수는 흑이 가만히 한 번 더 누는 순간 이 모양은 귀곡사가 돼서 역시 백이 잡히게 되겠습니다.